쿤달리니가 깨달음의 키포인트인 건 분명은 한데 단순히 기능적인 거를 취함으로써 얻어내는 거잖아요.
네.
그 능력을 뽑아내는 거고, 그 뽑아내려고 하는 그 중심에는 아까 얘기해 주셨던 무의식의 에고의 정화 작업이 동시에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쿤달리니가 깨어나는 거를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좋은 통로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죠.
아주.
그런데 그런 무의식의 정화 작업이 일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단순한 쿤달리니의 기능만을 취하려고 하는 탐심, 그 탐심을 일으키는 거는 누가 일으킨다고요?
음. 에고죠.
그렇죠. 에고의 정화 작업이 있지 않고서는 올바른 쿤달리니의 각성은 없겠다.
네.
솔직히 쿤달리니보단 얘가 키를 쥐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얘에 의해서 깨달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잖아요. 얘가 또 페이크를 일으키기도 하잖아요.
네.
깨달았다라고.
아, 그렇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요, 마스터 레아님을 모시고요, 쿤달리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의식적으로 준비는 안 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쿤달리니가 깨어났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거는, 그러니까 준비라기보다도 전혀 모르는 그냥 일반 보통 사람들인데 몸이 너무 안 좋고 힘들고 잠도 잘 수 없고 일도 안 되는데 이런 신체적으로 괴로운 증상이 막 발생했다.
음, 음, 음,
근데 알아봤더니 쿤달리니가 각성된 증상이다.
음.
이러더라.
이건 뭐 의학적으로도 정상이라고 하고 그잖아요.
네, 네,
근데 몸은 막 아파.
네. 그냥 아픈 게 아니죠. 뭐 시간만 되면 뭐
막 그렇죠. 뭐 배가 막 뒤틀린다거나 막 뭐 여러 가지 증상, 뭐 여러 가지 증상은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머리를 뭘 망치로 치는 것 같다든지.
그런데 의학적인 소견은 정상이란 말이야. 근데 자기는 힘들어. 아주 그냥 미치는 거죠.
근데 그런 경우에 보면 일반인이시긴 한데 뭔가를 하신 분들이 꽤 있죠. 종교에 관련돼서 뭐 기도를 한다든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어떤 분께서 이제 심각하게 고민을 하시고 질문을 하셨는데 너무 이제 삶이 잘 풀리지 않고 계속 오랫동안 힘든 상황만 펼쳐지고 지치고 힘드니까 이제 기도를 시작하신 거예요. 기존에 종교도 있으셨고. 근데 기도를 되게 열심히 한 거죠. 근데 그때는 아마 기도가 이제 이 어려움에서 벗어나고 뭐 잘 살고 행복해지고 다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마음 먹고 기도를 하셨겠죠? 근데 어느 날 너무 고통당하는 일이 생긴 거죠. 근데 병원을 가봐도 해결책이 없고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냥 단순한 고통이 아니고 잠을 잘 수도 없고 시간별로 몸을 괴롭힌다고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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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에너지가. 근데 그거를 이제 알아보니까 쿤달리니라고 하더라, 사람들이.
음,
그렇게 얘기하셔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질문을 하셨던 기억이 나네요.
음,
근데 사실 그거는요, 쿤달리니가 각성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종교를 갖고 계셨기 때문에 그 종교의 종교적인 영향이 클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그 의식을 행하는 데 있어서 그쪽에서 에너지들이 서로 간에 공명이 되잖아요.
그쵸. 그쵸. 에너지장이. 그렇죠.
에너지가 이렇게 합친다고 할까요? 네, 그런 현상도 일어나기 때문에 그거의 영향으로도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음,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규칙적으로, 지속적으로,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탐심으로 하게 되잖아요.
음, 음, 그렇죠.
기도를.
아무래도.
탐심으로 하게 돼요. 근데 그게 뭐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어떤 에너지가 당연히 들어오죠. 그 종교, 보통 알려진 종교들은 굉장히 그 바운더리가 크잖아요. 에너지 상태가. 그럼 받는 거죠, 그 에너지를. 근데 거기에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마도 있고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음, 음, 음,
마장이 꼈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건데 쿤달리니라고 특별히 우리가 얘기할 수는 없죠.
음,
쿤달리니를 깨어나기 위해서 어떤 요가 수행을 했다든지 아니면 마음 수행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늘상 쿤달리니 얘기할 때는 안전한 각성을 위해서 정화 작업을 하고 관념을 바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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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걸 하는데, 그치?
에고의 무의식을 정화하는 작업을 전제로 하고, 그리고 안전하게 각성을 하기 위해서는 그때 쿤달리니가 그때 깨어나 주면 아주 고마운 거죠.
때를 따가라. 음. 음. 그렇죠.
음,
그렇게 하는 걸 누누이 얘기했는데 그런 식은 물론 쿤달리니라고 할 수 있겠지만 아무 의미 없는 거죠.
음, 음, 음.
왜냐하면 준비가 안 돼 있잖아요.
질문에 대한 정리를 하면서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쿤달리니가 어떠한 무슨 커다란 이게 깨달음의 키포인트인 건 분명은 한데 단순히 기능적인 거를 취함으로써 그 뭔가 얻어내는 거잖아요.
네.
그 능력을 뽑아내는 거고 그 뽑아내려고 하는 그 중심에는 아까 얘기해 주셨던 무의식의 에고의 정화 작업이 동시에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쿤달리니가 깨어나는 거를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좋은 통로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죠.
아주.
그런데 그런 무의식의 정화 작업이 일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단순한 쿤달리니의 기능만을 취하려고 하는 탐심, 그 탐심을 일으키는 거는 누가 일으킨다고요?
에고죠.
그렇죠. 에고의 정화 작업이 있지 않고서는 올바른 쿤달리니의 각성은 없겠다라고도 추론해 볼 수 있겠네요.
그렇게 볼 수 있죠.
네.
근데 그러면 한마디 더 말씀을 제가 보태면, 그분이 만약에 그게 쿤달리니의 각성이고, 그러니까 종교나 이런 것들 다 벗어나서 에너지 상태로 본다면, 사실 이 세상의 일들은 자기 무의식이 끌어당기는 거잖아요.
음,
근데 무의식에서 굉장히 탐심으로 뭔가를 끌어당겼어요.
네. 음,
그러면 그 일이 일도 안 되고 건강도 안 좋고 가족과 인간관계도 안 좋고 그러면 그냥 몸이 되게 많이 망가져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기혈순환이 좋을 리가 없겠죠?
음, 음,
그러면 그거를 고쳐야 된단 말이에요.
음,
고치려면 어떤 에너지로 고쳐주겠어요?
음,
상당히 강한 에너지로 치지 않으면 그거 고쳐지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어떻게 보면 기도빨이 먹혔다.
음, 음,
근데 굉장히 고통을 당한다. 양약고구라고 하잖아요.
음, 음,
몸에 좋은 약은 입에 쓴 것처럼 그 정도로 몸도 망가지고 하는 일도 안 되고 인간관계도 안 되면 갈 때까지 간 거예요, 사실은.
음, 음, 음,
안타깝지만. 근데 그게 고쳐지기 위해서 그런 에너지가, 네가 마음을 이렇게 먹고 있어. 너 마음이 이렇게 많이 때가 묻었어.
음,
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음. 마지막 질문으로, 마냥 쿤달리니의 에너지가 좋은 거냐?
적절하게 잘 쓰면 좋은 거지만 준비되지 않고, 물론 다 수행자들은요, 쿤달리니가 각성됐으면 한다, 깨달음을 얻고 싶다라는 그런 탐심을 일으켜요.
음,
근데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런 탐심이 없이 깨달음으로 갈 수 없고 각성도 일어날 수 없으니까 맞긴 한데, 적절하게 잘 맞춰서 step by step으로 가는 게 좋다.
음, 음,
요즘에는 수행법들이 많이 발전돼 있기 때문에 step by step으로 갈 수 있다. 괜히 혼자 이 얘기 저 얘기 들으면서 끼워 맞춰 봐야 그거는 시간만 낭비다.
음,
그리고 그런 비슷한 류의 현상이 일어났다고 해도 거기에 집착하지 마셔야 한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당장 내 마음자락 하나를 보고서 그걸 일단은 알아주고, 그 다음에 그 마음이 많이 왜곡되고 때가 묻었으면 그걸 좀 닦아주고 이런 작업을 하는 게 중요하지, 쿤달리니의 각성의 뭐 어떤 조그만 그런 비슷한 류의 그런 양상만 보여주고 쿤달리니가 깨어나서 굉장히 본인이 뭐 굉장히 대단한 것처럼 생각할 필요가 없다.
음, 음,
그리고 특히 수행을 지속하시는 분들은 쿤달리니 각성에 집착하지 마셔야 한다. 마장이잖아요. 그쵸?
그렇죠. 네, 아직 준비가 안 된 입장에서 쿤달리니의 각성이 됐다면요. 네, 그렇게 다가왔으면 저는 솔직히 경계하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네. 맞아요.
왜냐하면 무의식이라든가 에고의 그 존재의 그 마음의 때, 그 애가 인식하는 거거든요.
그쵸.
그 애가 쿤달리니를 인식하는 건데, 그 인식하기 때문에 이게 좋은 거예요. 저 쿤달리니 얻었어요. 기뻐해 주세요. 뭐 이런 것조차도 그 마음의 그 뒷면에는 쿤달리니라는 그 기능을 내가 취함으로써 사랑받고 싶다라는 게 밑바닥에 깔려있는 마음이거든요. 그 깔려있는 그 마음 자체가 일으키는 것이 무의식에서 에고가 올리는 마음이잖아요.
에고의 열등 의식이 <laughs> 그런 얘기를 또
예. 에고의 전략 전술 중에는 제가 세 가지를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예. 그거를 제가 이쪽에다가 올려놨으니까 한번 보세요.
네.
에고가 트릭을 쓰고요. 트랩을 쓰고 페이크를 만드는데 쿤달리니의 그 증상마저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렇죠. 가짜 만들어내죠. 따라하죠.
예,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진짜 그건지, 예, 볼 수 있는 사람에게 확인을 받으면 더 좋겠지만 스스로 이런 나의 경지가 이래 라고 하면서 표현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게 솔직히
표현하면 안 되는 거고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얘기해서는 안 되는 것들이죠.
맞아요. 이제 결론을 이제 얘기 한번 한다면요. 정리를 좀 해주세요.
집착하지 마시라. 그리고 깨어나신 분들이라면 진짜로, 그러니까 마음의 때를 닦으면서 깨어나잖아요. 거기 집착하지 않게 돼요. 왜냐하면 내 마음의 때를 닦는 게 더 급해요. 그 쿤달리니 깨어나도 그냥 자연스럽게 자기 혼자 알아서 흘러가고 나는 마음의 때만 닦아요. 왜냐? 그걸 닦지 않으면 나는 힘들고 괴로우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닦으면서 한 단계 한 단계 스텝으로 올라가는 거죠.
네. 마지막으로 저도 덧붙인다면 쿤달리니의 그 에너지에 대해서 너무 집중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저도 레아님이랑 똑같은 생각입니다. 놔두면요, 때가 되면 알아서 잘 이렇게 그냥 때가 돼서 이렇게 탁탁 맞춰져요. 마치 기어 바퀴가 맞듯이요.
그렇죠.
이렇게 탁탁탁탁 밀어주고 당겨주고, 누가 좀 도와주고, 예, 좀 순풍도 불어주고 이러면서 이렇게 저절로 오토매틱 시스템으로다가 잘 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네. 입을 이렇게 딱 다무셔야 돼요.
그럴 때에는요, 마음 수행을 하시고 계시는 분이라면, 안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죠. 이런 마음을 한번 드셔보세요. 우리를 지켜주는 보이지 않는 손, 힘은 분명히 존재한다. 좋은 길로 우리를 이끌어줄 것이다.
보이지 않는 선을 경제학에서 나오는 건데
아담 스미스. 그게 아니고 비유적으로 은유로 얘기하는 거예요.
비유적으로 얘기하는 거죠?
그런 보이지 않는 그런 힘의 작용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게 곧 사랑의 마음으로 땡겨주는 거고.
그렇죠. 본성이 늘 우리를 지키고 있죠.
그렇죠.
지켜주죠.
그냥 지금 현재 있는 상황에 무엇이 중요한지 각자 각자 중요한 것들이 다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현실에서 바로 발밑을 다지고 보다 보면 그 보면서 마음의 문제가 드러나게 되고 그때그때마다 그때 수정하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때그때 마음의 때를 닦으시면 되고 현실에 닥친 문제에 대한 마음의 때를 닦고 여유가 된다면 지나온 과거도 좀 닦고.
그렇죠.
그래서
예. 그 안에는 분명히 에고라는 존재가 그 현실 문제에 분명히 또아리를 트고 있는 건데 솔직히 쿤달리니보단 얘가 키를 쥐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얘에 의해서 깨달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잖아요. 얘가 또 페이크를 일으키기도 하잖아요.
네.
깨달았다라고.
아, 그렇죠.
그런 식으로도 뭔가 착각을 줄 수도 있는 막강한 힘을 갖고 있는 게 에고란 말이에요. 쿤달리니는 솔직히 얘를 아까 말씀드렸던 에고를 잘 정화하기 전까지는 그닥 그렇게
힘을 발휘하기가 어렵죠.
두드러지게 전면에 나서기가 좀
뭐 잠자고 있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결론은 또 에고 얘기로 끝나게 됐네요.
네. 중요하죠. 우리가 본래의 사랑을 회복하기 위해서 그 참나, 진아 이런 것들을 만나기 위해서는 에고를 알아야지 참나를 아무리 뭐냐라고. 물론 그런 수행법도 있죠. 그럴 수도 있지만 아마 근데 요즘 시대에는 잘 맞지 않을 거예요. 산기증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렇네요.
예, 예.
네, 그렇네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쿤달리니와 그 차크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짚어주고 끝내주세요.
간단한 얘기 아닌데요, 그거.
그냥 간단하게. 쿤달리니 하면 다양히 또 쫓아오는 게 차크라잖아요.
네. 그럼 차크라를 그러면 가장 중점이 되는 그 척추를 타고 올라가는 차크라에 대해서만 쿤달리니가 이제 그 쿤다라는 바다에서 이렇게 깨어나서 위로 상승하려고 하는 힘이에요. 근데 차크라를 하나하나씩 거쳐야 되는데 차크라가 개화되지 않으면 거기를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차크라를 이렇게 수레바퀴나 영시로 했을 때 그 연꽃잎으로 보는데 그거는 이제 이런 단어를 우리 채널에서 얘기를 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스트랄계의 그런 투시잖아요.
했어요.
했어요? 하셨었나?
아스트랄.
하도 영상을 많이 찍어서 아크레이님. 그러니까 아스트랄계의 투시로 봤을 때 그렇다는 건데 그게 개화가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쿤달리니의 힘으로 개화가 되는데 어려워요. 내가 마음을 쓰지 않으면. 쿤달리니는 그걸 개화시키면서 올라가고 싶은데 내 마음에 때가 많으면 그게 이제 찌그러져 있고 개화되지 않고 시들어져 있고 아예 상해 있고 그러면 올라가고 싶어도 통로가 좋아야지 올라가는 거잖아요.
예.
올라가지 못하면 이제 그것 때문에 치유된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한번 그럼 간단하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잠깐 경험을 얘기해도 될까요?
네.
1, 2차크라가 뚫리면서 3차크라까지 올라가는데 엄청난 고통을 겪었거든요. 한 1년 이상 아주 굉장한 고통을 겪었는데 통증을 이거 병원에 아크레님도 잘 아시잖아요.
네.
병원에 가도 안 되고 약 먹어도 안 되고 무슨 아무튼 마사지를 받아도 안 되고 운동을 해도 안 되고 그냥 늘 고통을 달고 살았는데요. 그게 인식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걸 알아도 그 당시에는 너무 초보였기 때문에 인식을 바꾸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몸과 마음이 그거를 알아차려야 되는데 100% 알아차려줘야 돼요. 근데 알아차리지 못하면 치유가 안 되죠. 바뀌지가 않으니까. 알아차리고 그 노력하는 그런 그 에너지가 응축돼서 알아차렸을 때 개화가 이렇게 개화되어야 하는 그 개화가 딱 되는 거죠. 그때 쿤달리니가 딱 하고 계속 쳐주면서 그렇게 되는 건데 아무튼 그런 관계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차크라마저도 무의식의 정화 작업이 있지 않고서는
않고서는 어렵다.
들으셨죠? 쿤달리니도 차크라도 에고의 정화 작업이 있지 않고서는 안 된답니다.
저 2차크라 뚫는데 1년 걸렸습니다. 아주 정말 고통스러워서 아시잖아요. <laughs> 맨날 뭐.
마누라니까.
<laughs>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네.
인식이 확 바뀌면서
그때 진짜 쿤달리니의 에너지가 뭐랄까요?
하루아침에 났죠.
소용돌이를 일으켰죠.
인식이 어느 날 갑자기 아주 오랜 시간 응축되다가 임계점이 딱 닿으니까 인식이 확 바뀌면서 없어졌어.
그러니까 그 전제가 무의식의 때가 정화됐기 때문에, 그리고 평소에도 계속 그 에고의 그 정화를, 마음의 그 뭐라고 할까요?
계속 거기.
문제를 늘 봐온 그런 생활 습관을 갖고 있었거든요. 수행자라면 당연히 그래야만 하는 거고, 그 상태에서 미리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쿤달리니가 깨어나도 크게 지장이 없었던 거죠.
지장이 있었죠. 아팠죠. <laughs> 엄청 아팠죠.
아니죠. 아프기는 했지만 그거를 갖다가 그대로 그 고통을 감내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는 되어 있었잖아요.
아, 그거는 이제 굉장히 고통스러웠지만 이미 그 전에 많이 분리하는 훈련이 돼 있었기 때문에 그 정도는 그래도 뭐 어떻게 해요? 뭐 아프다고 싸매고 누워있을 수는 없으니까 할 일은 다 해야죠.
그 정도면 그냥 믿거라 하고 그냥 받아들이는 거였잖아요.
어. 거의 그냥 뭐 열이 38.5도, 39도 간다고 하더라도 할 일은 한다 뭐 이런 거죠.
자, 이렇게 되면요. 그냥 이거는 거의 믿음빨이죠.
그렇지, 믿음, 믿음.
믿음빨이야. 믿음으로 그냥 가는 거예요. 예.
믿음으로 돌파하는 거죠.
예.
근데 정말 그 믿음이 맞았죠. 하루아침에 났죠?
맞아요. 진짜 현대의학으로도 고치기 힘든 병명이 없잖아요.
아, 뭐 의사 아파서 어떡하셔?
뭐라고, 무슨 병명이라고 해야 돼요?
아니요. 전혀 이상 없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은 참 몸이 그냥 의식이, 인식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쿤달리니가 깨어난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그건 비극이라고 생각해요. 쿤달리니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결론은 에고 문제네요. 네, 결론은 에고 문제입니다.
그러네요.
차크라가 이쁘게 개화되는 것도요, 에고가 정확하게 이 무의식의 때가 소거가 돼야만, 잘 닦여야만 이것도 참 예쁘게 될 수 있다라고 마무리를 지으면서 오늘 좀 얘기를 접을까 합니다.
잘 닦여야 돼요. 네. 네.
자, 구독, 좋아요 한번 구호 한번 외쳐주시고 네, 마무리 하시죠.
아, 여러분들 저희 힐마 구독 꼭 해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죠. 그 다음에 저희가 정기적으로 올리지는 못하지만 올릴 때마다 이렇게 메시지 가게 알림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마음에 드시고 이 일을 널리 알리고 싶으시면 좋은 일이니까 마음 수행하고 자기 마음의 때를 닦는 게 그러면 공유해 주시면 좋죠.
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